예, 우리 이제 푸드 페스티벌이 삼 회째가 되는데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대구에서도 이제 많이 옵니다. 우리가 구미 시민들한테 즐거움도 주지만 인근 지역에서 와서 구미에 제대로 된 축제가 이래 있구나, 이런 소문이 지금 나고 있고 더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육십 개 음식점에서 백오십 가지 이상의 메뉴가 출품을 했고요. 또 특히 그 정호영 셰프 아시죠? 그분이 컨설팅한 메뉴도 있고 있습니다. 마음껏 즐기시고 또 이렇게 하는 데는 돈이 필요합니다. 이 돈을 많이 따고 있는 구자근 국회의원님과 강명구 국회의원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예, 이 행사를 잘 준비해서 내년에는 이십만, 삼십만, 오십만, 대구의 치맥 페스티벌이 칠십만 온다 합니다. 그 닭다리 하나로 칠십만 오는데 우리는 육십 개 부서로 육십 가지 음식이 있으니까 이백만 올 때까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